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우리 막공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예, 막공이네요.
예. 커튼콜 하기 전에 뭐 어떻게 끝나고 한마디씩 할까요? 아니, 지금 그대로 그냥 넘어가는 게 낫죠? 차라리.
넘어가고 이따가 한마디.
예.
인사 이따가
이 분위기 그대로. 예, 가겠습니다.
자, 만두만두를 배우실 시간이 왔는데요. 아, 막공 때도 어김없이 저희가 할 건 해야죠.
할 건 해야죠. 맞아요.
만두는 어떻게 만드냐? 이제 뭐 남은 손, 뭐 양손이 남으면 양손 다 만두도 좋고요. 먹고 싶은 만큼 만드시면 돼요. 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
먹고 싶은 만큼요?
얼마나 먹고 싶은데요?
두 개 하시면 돼요.
아, 예.
10개 먹고 싶으면 10개 어떻게 해?
오, 이렇게 막 이렇게 빠르게.
아, 빠르게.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10배속으로. 네.
알겠습니다.
계획되지 않은 질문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 만두 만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다음에 만두를 먹었다. 그러면 이제 칼로리를 소모해야겠죠. 만두 배부르잖아요.
네. 그러면 또 이게
칼로리 소모해야죠.
네, 라스베가스 한번 가야죠.
예, 율동?
한번 아, 그렇죠.
율동이라고 딱 하죠? 예.
라스베가스 할 때 같이.
라스베가스 가봤어요?
왜 그래요, 오늘?
알았어요, 알았어.
자, 라스베가스 하시면 돼요. 자, 빠르게 가볼까요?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팀스
No Italian ravioli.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1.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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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 100개 만들어 볼래요.
어때요? 자, 5, 6, 7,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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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8. 안 보이죠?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예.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야, 마지막이에요.
드디어.
아, 이거 이제 못 들어서 어떡해요?
이걸 이제
자, 마지막 노래. 아, 누구? 아, 돼요, 안 돼요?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천사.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이렇게 객석을 꽉 차게.
맞아요.
예. 어떻게?
아, 이 날이 올 줄 몰랐어요, 근데.
예.
그죠? 네.
예, 아.
이제 뭐 마지막 이 미오 프라텔로 끝나면 이제 무대 인사를 간략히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죠? 네.
맞아요.
저희가 이번에 마지막 공연이에요, 그죠?
그렇죠?
네, 오늘이 <clears throat> 저희의 마지막 공연이라 간단하게 무대 인사를 뭐 소감을
마지막이에요. 네.
제가 막내니까 저부터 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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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그래요, 그럽시다. 네. 그러면 네, 먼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미오 프라텔로에서 써니보이 역할을 맡았던 김이담입니다. 아, 네. 이런 날 진짜 올 줄 몰랐는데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도 진짜 응원 많이 해주셔서 그만큼 힘이 됐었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그것 때문에 항상 이게 저희도 힘들었지만 와주셔서 더 힘이 났었고 그것 때문에 버텼었고 그리고 대현 형이랑 호승 형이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고마웠고 이 막내 버릇없는 장난도 받아줘서 <laughs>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없지만 이 많은 형들과 동생들 정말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미오 프라텔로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는 <laughs> 써니보이를 너무나 우정으로 좋아하고 있는 치치의 김대현입니다. 아, 아까 전에 한 거의 끝나갈 때쯤 히어로 뉴욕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솔직히 우리 예전에 맨 처음에 그러니까 형님들 말고는 저희가 처음 한 거였는데 이 전 공연 때요. 근데 그때는 이게 시국이 너무 안 좋아서 관객분들도 많이 뵙지 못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되게 아쉬웠거든요. 근데 오늘 딱 관객분들 이렇게 꽉 차 있는 이런 분위기와 돼가지고 기분도 너무 좋고, 그리고 둘하고 고생, 뭐 다들 고생했지만 이제 이게 또 같은 페어라는 그 의리, 정, 그리고 그런 고생이 있거든요.
아, 있죠, 있죠.
같이 이것만에.
이름 모를 끈끈함이.
예. 근데 그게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또 한 번 또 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눈물도 났는데 지금은 확실히 다시 또 우리 예, 또 이제 인사를 해야 되니까 예, 딱 이렇게 딱 잡고 인사를 우선 드리겠습니다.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이 사랑해 주셔서요. 또 뵙겠습니다. 진짜 건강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미오 프라텔로에서 스티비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사실 저는 지금 계속 막 너무 <laughs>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계속 막 이 악물고 참고 있는데, 우리 스태프들, 고생한 스태프들과 뭐 배우들과 다 너무 감사하고, 제가 막 거기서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이제 막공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근데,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까 분장실에서도 울고 있었어요.
제가, 네, 너무, 제가 참 <clears throat> 많이 감사하고, 이 작품을 이번에 제가 이제 저희는 두 번째고 원래부터는 3연이죠. 제가 이 공연을 저번에 시작을 하면서 이번 시즌에 항상 많이 와주셨던 것 같아요. 그게 항상 왜냐하면 <clears throat> 네, 네.
우리 스태프분이 울지 말라고 지금 저희가 또 해주셨어요.
항상 늘 이게 제가 공연할 때마다 늘 이렇게 관객분들이 많으셨어요.
역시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고마워. 네, 늘 많으셨는데 너무 항상 감사하더라고요. 왜냐면 정말 한 회차도 우리 실황 촬영한 날 그날 빼고는 제가 항상 처음에 고개를 들면 항상 많았어요. 근데 <clears throat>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보답을 하지라고 생각했을 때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가 만약에 선택을 할 수 있다면 한 번 더 꼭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 너무 감사하고 <clears throat> 네. 그렇게 해서 꼭 보답을 드릴게요. 더 성장된 모습으로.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스태프분들 당연히 네, 그렇죠. 네, 너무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했죠. 우리 밖에 네, 우리 하우스 팀도 네, 매번 이렇게 보면 관객분들이 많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예, 근데 예. 예. 해줬는데 예.
하우스팀, 음악 감독님, 뭐 연출님, 안무
네, 네,
또 저녁에 또 이제
감독님, 노래
그렇죠.
형님들도 말씀하시겠지만
감독님, 아 진짜
그리고 다 뒤에서 굉장히 바빠요.
예, 거의
엄청.
네,
한 거의 7, 8분이 계속 뛰어요.
네,
그래서 뭐
자, 우리 스태프분들 해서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스태프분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저 그럼 들어가 볼까요 이제?
네. 알고 있. 네, 앵콜을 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네, 너무 처음이라, 네, 저는 처음이에요.
처음이라 그래서 저희가 예.
들어가 볼까요? 송캐스트가 앵콜로 외쳐주세요 했어요.
네, 네.
근데 우리 뭐 해야 돼요? 아, 그럴까요?
저희 시국이 안 좋으니까 해외로 한번 나가고 싶지 않아요?
네, 뭐 그래서.
어디로 나가고 싶어요? 군만두가 왜 나와요?
라스베가스 갈라 그랬는데 사실 뭐 이탈리아.
런던으로.
네, 그러면 뭐 어떻게 뭐 노래 할까요?
그렇죠.
그러면 잔잔하게 하고 방금 말씀하신 거 다 하고 그리고 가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네. 그럼 어떤 노래부터 해요?
저희 감독님이 여기
잔잔한.
네.
편하게 먼저 하실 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네, 그래요.
네, 트랙을 계속 넘겨야 되니까.
보여. 아, 맞아요.
예, 예.
틀어주세요. 아무거나.
아, 뭐가 먼저 될까요? 역시 같이 불러요. 네. 왜 그랬어요?
저 죽을 뻔했잖아요.
날아가는 건 걸음같이 그렇지.
있어서 난 다 봤어.
나비처럼
천사처럼
죽인 내가 왜 죽어.
플로렌스 런던으로 돌아가자. <laughs> 플로렌스 한순간 한순간 그 사랑은 한순간 추억으로.
플로렌스 런던으로 돌아가자. 플로렌스 이탈리아 마피아는 너에겐 안 어울려. 실수였던 뜨거운 여름날을 잊어버려.
다 같이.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아요. 맨하탄 뒷골목에 매캐한 화약 냄새.
어두운 골목으로 갑자기
지켜줘. 약속할게요. 길을 잃지 않도록 내 목숨을 걸고.
아, 슬프네요. 어디?
런던으로 돌아가세요. 그곳엔 비가 많이 온다면서요.
비가 내리면
하늘이
아픈 마음이 더 아프게 다 드러나고
붉은 꽃잎이 더욱 빨갛게 내가 지켜줄게요.
더 힘차게
약속할게요. 내 목숨을 걸고 내 사랑 지킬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첫 곡부터 너무 슬픈 걸 해가지고 생각을 못했어요. 이게 슬픈.
네. 예.
순간 저희들도 다 너무 이 작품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마음속에 깊숙이 일단 있는데 얘는 좀 심해요. 얘 맨날 여기 올 때마다 진짜 네, 너무 사랑해서 미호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아, 왜요? 어떻게 왜요?
다른 것도 있잖아.
아니죠. 그거 이제 하다 보면 점점 사랑하는 마음이 당연히 생기겠죠.
그건 다른 거.
그럼 네.
근데 정말 많이 이 공연하면서 예, 저랑도 공연 진짜 많이 했거든요.
오래됐으니까 이 작품은.
근데 이렇게 많이 운 거 처음인 것 같아요. 공연할 때도 그렇고 매번 진심을 다해서 하니까 더 여기가 이렇게 뭉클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
아, 예, 다음에 예, 너무 울어, 울어, 울어,
자, 다음 노래 뭐 할까요? 좀 신나는 걸로 해볼까요?
네.
울어.
신나는 거?
안 돼.
네.
다음 노래 주세요.
다음 노래 주세요.
뉴욕의 타네 로마 제국 뉴욕의 황제 루치아노 보체티 모두 그 앞에 무릎을 꿇었지.
영국 모피상, 프랑스 보석상, 유태인 냉담, 이탈리아노
유태인은 이탈리아노 내 패밀리
맨하탄에
로마 제국 뉴욕의 황제 루치아노 보체티
루치아.
황제는 이제 모두 쉐어해야지.
쉬어 쉬어.
조건은
루치아노 보체티 네 아버지 돼지였어.
꼴꼴꼴꼴.
존경 무슨 존경 수금이야. 네 아버지 돼지였어. 독재 쓰레기 이탈리아 돼지 꿀꿀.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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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아이고야.
여기까지 하나. 히.
예, 희는 너무 슬퍼. 아, 그래요? 같이 해요.
제가 한번 커튼콜 때 쉬라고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기억나네요.
근데 쉬가 맞잖아요.
아니 희가 죽었는데 쉬라고 해가지고 앞에서 되게 마스크 속으로 했던 게 기억나요.
그녀. 아, 난 생각도 못했네.
에필로그 때 그 생각이 나네요.
그게 아니니까.
자, 마지막
마지막! 그래요, 마지막 한 곡!
앵콜 주세요.
왜냐면, 아, 이거야?
오케이.
주인공은 써니보이 정의롭고 고독하고 왜? 욕심 없는 히어로인
Hero in New York.
Let's go!
자, 갑시다.
장소는 맨하탄 트리탈리 회색 담배 연기 뿌연 화약 먼지 총소리 노래 다시. 이제 필요한 건 단 하나, 한없이 잔인하고 끝없이 탐욕스러운 부친을 살해하고
악마가 필요해.
악당이 필요해. 그 이름은
자, 주인공은 누구죠?
장소는 맨하탄 비틀탈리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악마 같은 악당이지. 그 이름 괜찮아, 난 죽었으니까. 거짓말쟁이 파파, 이게 나의 복수예요.
자,
자 이제 악마가 되는 거야. 부친을 살해하고 악마 지치고지.
Sunny boy, Hero in New York, Hero in New York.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것도 그거 뭐 동작 또 하나요? 아, 그거 해야지 마지막인데. 그건 해야지 당연히. 그거 하냐고 물어보는 게 지금.
아, 그래 나 다 까먹었어. 안 한지 너무 오래됐어.
그래요?
어.
그럼 천천히 한번 해보죠 뭐.
아, 그래요.
자,
그러지 뭐.
1부터 하나, 1부터.
1. 1 연습해봐. 2.
2,
이건 마지막에 3, 3.
3 이거.
네, 4.
4,
와. 6, 6, 7.
7, 8, 8,
9, 9, 9, 9, 9, 9, 아니야, 10.
10. 오케이.
깔끔하죠?
됐어?
예. 네.
좀 생각난 것 같아.
8 한 번만 해줘. 8. 8. 아니야.
예, 팔이요. 예.
어떻게 어떻게.
예, 그 팔이요.
고마워요, 형.
네. 아, 시작.
아, 맞다.
잠깐만. 이건 좀 그런데. 어떻게 이 동작이 나올 수가 있지? 네. 이 동작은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는 거지?
아, 침 나왔어.
아, 같이 한 거구나. 오케이. 네. 좋아요. 자, 갈게요. 시작.
시작.
1,
두 동작, 3 동작,
3, 4,
5,
6, 7, 8, 999 999 999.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점프하고 대장님 점프. 시작. 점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 진짜 감사해. 사랑해요.